오늘은 수요일 가슴 날 10kg, 11, 13kg 든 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같은 차 간단하게 올리고 됐습니다. 잘 따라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타이머 아닙니다.
운동한 그 이유가 은별이 때문입니다. 완전 추운 거 은별이가. 은별이 좋은 여잔데. 근데 지금 사진이 또 있습니다. 지금 이 여자 사진을 공개하라면 네, 자, 얘입니다. 얘는 내가 처음으로 사귄, 처음으로 진짜 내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가 봐요. 있는 거예요. 예쁘죠? 근데 답장이 소식이 없고 잘 지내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내일도 운동 좋아, 운동 싫어하는데 저 때문에 운동하는 거예요. 예쁘죠? 슈니 이름이 슈니 알아? 슈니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게 1kg.
중량 밴드를 1kg 차가지고 이거 똑같이 12개 셋, 둘. 그다음에 여자 순 네, 경력 이거 마지막. 네, 있다. 얘가 맞는 것 같긴 한데 답장이 안 와요. 한 개? 유튜브는 상당히 전에는 나이스. 오늘은 은별이가 보고 싶다. 제일 좋아하는 사람 은별이하고 희정인데 그 둘이는 아이고 어깨 넓고 희정이는 이상형 어깨 크고 어깨 있는 키 큰 남자. 저는 어깨 뜯기고 키가 좀 커요. 은별이는 나한테 소중한 사람인데 소중한 사람보다 제가 진짜 할머니가 안 돼가지고 나사는 된 사람인데 저희 엄마가 반대합니다. 왜? 나는 다른 집이 좋은 편이고 쟤는 집이 안 좋은 편이니까 부자보다 좀 할머니도 왜 할머니가 기초수업자입니다. 기초수업자는 맨날 조금씩 받는데 나는 맨날 아버지 어머니 다 있지 여동생 다 있다고 돌아가잖아요. 근데 이건 희정이는 은별이는 저희 엄마한테 거짓말할 거야. 왜 거짓말하냐? 자기 갖고 싶은 이어폰 있는데 그거는 거짓말한 거예요. 내가 사줬다고. 나는 자기가 사준 것 뿐인데 그다음에 선물한 거 좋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너무 아니에요. 거짓말 할 때 있고 진심으로 할 때 있지. 근데 안 좋은 것은 안 돼가지고 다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안 배우고 사회성을 안 배워가지고 문제 크지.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쭉 태권도, 군도, 그리고 운동 안 했지. 근데 태권도는 내가 하니까 초등학교 3학년 때 민노니까 한 고등학교 1학년까지 민노 가정에서 완전 좋은 거 아니 두 분이고, 군도는 한 중학교 1학년 때 입학 시부터 중학교 2학년 때까지 하는 거고. 근데 그래도 나는 여러 가지 있는데 은별하고 굉장히 잘 지키시는데 그래도 우리 마음속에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고 나는 그래도 저 아까 여자 사귀어봤죠. 그 여자는 나도 처음으로 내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그런 느낌이 왔어요. 근데 나는 이제 생각을 바꾸자 할 거야. 운동을 시작이지. 형님, 나도 직장인 나가지고 직장인 최고받고 집에서는 아유, 집에 좀 편하게 지내고 있는 거. 운동할 때 따로 시간도 투자하면 운동이 몸이 바빠지잖아. 근데 우리는 은별이하고 희정이하고 수린이는 그게 안 돼. 수린이는 뭐 마음이 약해, 너무 약해가지고 잘 아프고, 희정이도 그러니까 남친이 필요한데 남친 필요 없는 거. 두 번째. 세 번째는 쟤는 너무나 예뻐가지고 다 해가지고 잡힌 건 문제고, 그 희정이가 또 다 잡혀가겠다, 세 명. 그래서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운동은 더 앞으로 나가지고 더 강하게 뛰며, 세 명 중에는 아무리 한 명이 내가 많은 여자도 세 명 오겠죠. 네, 운동하면 됩니다. 연애는 쉬운 거 아닙니다, 사람들. 근데 오늘은 뭐가 안 좋은 것 같고 내 느낀 거 하나 더 있어. 계속 생각했지. 유튜브 조회수? 아니면 유튜브 구독자 조회수가 사람들이 많이 받는 거 인정하니까 너무 좋고, 사실 좋은 것도 따로 다른 것도 따로. 나 아픈 노, 아프는 노. 마지막 세트 12kg 마지막 세트 끝나고 아야, 제가 오늘은 진짜 공개 연애하면 내가 갖고 내 생각대로 하고 싶은 거, 내 진짜 이상형 맞는 것 둘이 희정이하고 수민이 이 둘입니다. 근데 말하면 안 되고, 말하면 안 되면 대답하게 만나야 되고, 그러니까 너무 안 돼. 정말 힘들면 한 작년보다 올해 더 낫겠지요. 작년에는 2년 동안 잘 사귄 여자가 있었는데 그 여자는 한 맨날 가리고 우리가 처음으로 만난 게 2017년도 12월 달 7일이었습니다. 7일인데 그때는 나도 그때 아니다, 고등학교 때는요. 고등학교 때는 있었지. 이름이 민지영. 걔는 고등학교, 나가 고등학교 3학년 때고 걔는 고등학교 2학년 때고 그때 연애했지. 연애했는데 처음에는 맨날 좀 잘했지. 근데 2013년, 아, 내가 2013년 맞다. 2013년은 그때 처음으로 이별 감정, 아이고, 바람둥이 신고했죠. 그래서 그 헤어지고 이제 2월 10일에 한참 고등학교 3학년 여자가 이윤아. 이윤아는 같은 여동생이랑 와서 중앙여고고 같은 출신인데 나는 이윤아 같이 맨날 사진 찍고 맨날 놀고 데이트하는데 나는 몸이 안 좋고 걔는 안 만나고 그러니까 그때 병원 생활하는 것 이후부터 더 몸이 안 좋고요.
근데 7년 동안 이 사람은 좋아해야 된다. 그 생각으로 7년 동안 연애하고 근데 헤어지고 2017년도 그때 그 여름 때가 가을 때가 헤어지고 이제 나는 뭐 해야지 뭐 해야지 생각했는데 그때 은별이는 그때는 진짜 편하게 해주자. 그때는 아 이거 아무것도 없네. 뭐 은별이는 잘해주지. 은별이 귀신 치고 잘해주고 내가 더 잘해줘야지. 나는 그때 몰랐지. 맨날 회사에 오면 좋아주고 아니 잘한 것도 배워주고 다 하는데 근데 총 2018년도 여름 때는 헤어졌. 여름 때가 여름 시작 전에 헤어졌지. 네, 여름 때가 뭐 했냐면 너무 헤매었어요. 정신이 없고 어떻게 이런 수습해도 다 생각이 자기가 가리 내가 잘못한 것도 있는데 없다고 생각. 근데 중요한 거 은별이는 그런 생각을 했겠죠. 나는 오빠가 좋은데 엄마니가 반대하니까 그런 거지고. 그러니까 말을 못하지요, 은별이가. 근데 몇 달 가다가 한 우리 회사 직원분이 큰 누나 작은 누나 이렇게 둘이가 도와줬어요. 다 팀장님 좀 도와줬어요. 세 명이서 나는 믿으라고, 나는 입좀 해봐라고, 이내 내 자신을 해봐라고. 근데 처음으로 얘기한 여름 때 한 9월달? 한 8월 후가 전에 말했죠. 근데 처음으로 말한 게 이거예요. 내가 잘못했다. 오빠가 뭐 나에서 아니고 내가 잘못 생각했다. 니는 힘든 게 맞는 거 아닌데 힘든 게 맞는 거. 근데 은별이는 그것도 듣고 얘기는 하죠. 근데 나도 그땐 몰랐죠. 그때 몇 달 가다가 10월달, 11월달 말, 내가 10월달 초 마지막 말에 연말에 되게 몸이 좋은데 몸 다운을 컨디션 진짜 안 좋고 그래서 뭐냐면 아픈 지경까지 왔어요. 중간에 좀.
중간에 좀 하다가 그때는 되게 위기였어요. 내 생각에 몸이 좋은데 왜 아플까 생각했고요. 근데 중간에 저도 정말 몸이 다운되다가 병원에 입원 몇 주 가다가 한 12월 달 초에 퇴원하다가 다시 토요일 쉬고 난 뒤에 월요일부터 출근하니까 몸이 제 컨디션인데 몸이 좋아하고 그 처음에 한 굉장히 또 한 명 왔죠. 신입생. 걔가 희정인데 희정이는 희정이 오면 얘기 다 되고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세 명이서 다 듣고 있는 거는 네 개나 다 했죠. 근데 희정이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일단 기본 종류대로 다 가르쳐 초보자랑 시종부터 이제 지금까지 했는 거 다 초보 그때는 한 못한 했는데 맨날 아픈 했는데 그냥 천천히 발전 나가죠. 쟤는 지금까지 아이고 12월 달까지 딱 그 끊는 2년 동안 가정에다 다 했고 2년 동안 다 배운 걸 사실상 뛰어넘었고 그냥 걔는 딴 데 가가지고 그래서 걔는 세탁 조림 단순한 조림인데 근데 넌 적응 돼가지고 그냥 저거는 좋은데 내가 희정이한테 말했죠. 내가 니는 도중은 좋은데 무리하지 마라. 도중은 아픔보다 실패보다 중요하다. 니 끝까지 할 수 있다는 거 믿고 갔지요. 얘기 듣고니까 꼬닥꼬닥 하고 그래. 그 다음에 월요일인가 며칠이더라? 금요일. 아, 이번 주 월요일이다. 내가 동년이 20일이야. 20일 여기 해시양인데 20일 5시 50분 사이에 애가 희정이 받는 거야. 내가 나도 받고 제동하는데 희정이는 어깨 운동하니까 1년 진짜 제동 1년 운동하는지 1년 됐고 그러니까 운동 어깨 크구나 내 생각했죠. 어깨 크네 아 생각했지. 좀 제가 내가 본 거하고 내가 희정이 본 거가 틀리잖아. 그때가 너무 좋았죠. 근데 3세트. 근데 마지막에 제도 희정이는 자주 좋아합니다. <laughs> 왜 좋아하냐면 쟤는 그보다 전 남친이 보다 내가 좋냐. 근데 은별이하고 희정이 똑같아 마음이 하나. 오빠가 좋구나, 좋은 그 사람이구나 하고. 근데 쟤는 우리 중학교 출신이고 나는 선배고. 그러니까 뭐 내가 말 못한 거 있고 희정이는 말 못한 거 사정이 있겠죠. 근데 희정이보다는 일단 은별이보다 기준 소재 할머니 있고 또 엄마 오빠 있으니까 문제가 없는데 그 두 사람은 돈 벌기 위해서 직장 생활도 봐야 되고 은별도 뒷바지하며 걔는 미용 공부하고 근데 희정이는 엄마 아버지 여동생 둘이 남동생 있으니까 그래도 다 하니까 아좀 해보라 하고 좀 나는 운동하니까 좋지. 마지막. 쿵했다. 무겁네.